이거는 근데 방금 내 아칼리 no look shot이 따봉. 따봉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응? 아, 양심해. 안 되는데. 그럼 도현이 사람들 오는데 이제. 도현이는 근데 말이 안 되긴 해. 도현이는 그냥 진짜 우주 대스타가 온 거라서. 아, 여기서도 보여. 도현이는 우주 대스타야. <laughs> 아, 근데 게임이 되게 조용한데? 이거 원래 이러고 있으면 킬 나야 되는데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이게 좋은데? 와, 피셔 타이거! 킹겐! 바로 갈게. 선거리 와드. 이 위치 없잖아. 아, 근데 이게 타이밍이 잘못된 건가?
와우.
아니 근데 이거 판정 봐. 말도 안 돼. 내가 먼저 궁극기 했는데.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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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야, 들어가자. 안 써, 절대 안 써. 미드까지 이기면 그냥 체크메이트 찍는 거지. 근데 요즘엔 솔랭에 있어서 좀 많이 이기다 보니까 자신감이 좀 오른 것 같아. 아, 근데 이러면 포커싱을 잡기가 너무. 킨드 노플인데 저거. 이러 뒷무빙, kiting. 아, 뭐야? 왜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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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. 야, 너는 리산 노플이긴 하거든.
안녕히 계세요.
야, 이거 알리사 잡아야 돼. 쟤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.
어, 뭐야, 공이 아직도 있네? 아, 근데 짱산태가 말이 안 되긴 해, 성훈아. 아, 짱산태 근데 진짜 이거 같은 팀에 있으면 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, 이거. 18, T1이면은 한번 봐봐야겠다. 정균 감독님은 최근에 만났었고, 얘도 그냥 심심하면 연락하고, 상혁이 형 최근에 연락했어요. 우리 형 그냥 저희 친형인데요? 아, 어려워. 진짜 너무 어려워. 이기려면 일단 제가 이거를 떠야 돼요. 성훈이가 해버지인데 이 판은? 성훈이가 이 판은 해버지야. 아, 야야야야야. 와, 딩거에 그냥 빠라바라바! 그냥 백 달았어. 아, 알겠어요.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? 그만요. 어? 어? 몰라요. 이런 식이면.
Thank you.
오! 잡아. 그만 쫓아가라, 아트야.
알겠습니다.
어, 나랑 디코하고 있나 본데? 시작했는데. 뭐 없어요? 아, 제발 잡아줘! 나이스. 와, 근데 자야가 0kill이라서 할만해, 이거. 이거는 근데 방금 내 아칼리 no look shot이 따봉.
따봉!
어! 어! 아! 말도 안 돼! 이 맞으니까 태연을 못 두들리네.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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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. 어? 어, 좋은데? 너에게 닿기를!
꺼져!
야, 뭐가 이렇게 많냐? 나 왜 계속 타워야? 아! 어, 이러면 몰라? 이러면 몰라? 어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! 오오오오오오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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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잘 넘는다, 저기. 저거 성훈이가 롤드컵 때 한 두 번 못 넘는 거 봤는데.
아니.
근데 게임이 재밌어. 아, 이러면 재미가 없지 않을까, 우리가? 어, 근데 재밌는 거 같아. 뒤에 내가 다 소면해놨거든? 존냐 썼다, 얘. 수류탄! 수류탄 2점. 수류탄 2점. 어? 궤도가?
응, 아니야.
와, 진짜. 저렇게 하면 죽을 것도 안 죽겠다. 야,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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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<laughs> 방어력 322봐.
아주 마음에 듭니다.
와, 근데 이거 말도 안 되게 세긴 하네. 작쇼 근데 진짜 말 안 돼. 후반 갔었을 때 작쇼로 템 다 바꿔야 돼. 원딜도 작쇼로 바꿔야 돼. 자, 저도 와, 딜량 65,000 넣은 거 봐. 일단 방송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